돼버렸어. 지저분한 거 좀 정리 좀 해줍시다. 깔끔. 옥수수와 럴커의 맹활약. 오케이, 보석 10개. 이건 뭐였지? 아, 퀘스트. 아, 역시 식조문 재밌어. 진짜 재밌어요. 뭐야, 방금 보스전이었다고? 에이, 설마. 그래. 아직 많이 남았네. 제 키가 9개가 있네요. 일단 들어가 보자. 갑자기 왜 밖으로 튕기는겨? 퀘스트를 아까 봐서 그런가? 지금 8개 스테이지 클리어했죠? 방금 중간 보스판이었고. 아, 소리가 꺼져버렸다. 총 스테이지 수는 2스테이지는 25개 스테이지. 와, 아직 3분의 1도 못 왔네요, 쟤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노래가 꺼져가지고 재부팅 한번 할게요. 안드로이드 OS 뭐냐 이거. 이거를 재부팅 해야 될 것 같아. 안드로이드 에뮬레이터. 잠깐만요. 에뮬레이터 재실행하는 거 시간 좀 걸리네요, 이거. 종료하는 게 잘 안 돼. 강제 종료해야 되나? 잠깐만요.
막 두 분 들어와 계시고 그런 분도 계시네. 여러분들 오늘 새해 보셨어요? 66 장비 합성이요? 저 조조전 이제 접었는데. 조조전 재미없어서 접었어요. 대리합성만 해볼까요, 그러면? 뭐 대리합성 자체는 할 수도 있지. 못할 건 없죠, 사실. 재미없어서 접었어. 재미가 너무 없어서. 너무 노가다더라고. 너 로그인 좀, 아니, 로딩이 좀 기네요. 좋습니다. 아까 계속 이어서 가보죠. 여덟 번째 스테이지까지 진행한 상태죠. 로딩이 좀 긴 것 같아요. 이상하다. 내가 프로그램 몇 개 껐는데 더 길어진 것 같아, 로딩이. 더 빨라져야 정상인데, 원래. 아홉 번째 스테이지 갑니다.
CPU 점유율 왜 뜨지? CPU 점유율 낮췄는데 아까보다. 아, 조조전 온라인 업데이트 중이구나. <laughs> 지워버려. 이제 안되겠다. 노래가 또 꺼질까봐 굉장히 불안하네요. 어흠, 조조전 온라인 나중에 업데이트하면 안되겠니? 업데이트 완료됐대요. 자, 아까 조합으로 가면 되겠죠? 뭐야, 페이스북 라이트 업데이트 중? <laughs> 뭐야 이거. 선장님 나오 계시네. 이게 선장이 아니었구나. 요분이 선장님이시죠? 근데 방송 잘 나오고 있나요 지금? 잠깐만요. 이제 좀 괜찮은 것 같네. 잘 나오고 있어요? 다행이네요. 되게 불안해 근데 지금. 되게 끊기죠 게임. 되게 불안하다. 언제 튕길지 모르겠는데. 지금 다리가 두 개밖에 없어요. 다리가 두 개밖에 없으면은 물로 엄청나게 많이 올 것이다. 지뢰가 사실 좀 의미가 없다. 그게 포인트구만. 자, 25원 더 필요해요. 해바라기. 빛 깔아주고. 어우, 재물 주네. 웬일이요. 이렇게 해자 게임이 아닌데. 럴커도 하나 깔아주고. 괜찮은 거야? <laughs> 방송 잘 나오고 있어요? 괜찮은 거야 지금? 컴퓨터 상태 되게 안 좋네. 재부팅 한번 하고 나니까. 강제 종료를 하는 게 아니었어. 강제 종료하고 나니까 상태가 매우 안 좋아졌네요 게임이. 왜 그러니? 버터 날아가는 게 보여. <laughs> 버터가 슬로우 모션으로 날아간다. 방송 잘 나오고 있는 거 맞죠? 잘 나오고 있다고 믿고 싶습니다.
매우 슬로우 모션인데? <laughs> 매우 슬로우 모션. 아, 옥수수 매우 힘겹게 던지고 있네요. 굉장하다, 게임. 이거 계속 할 수 있는 건가? 뭔가 재부팅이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뭔가 리방을 해야 되나? 거의 지금 방송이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. 아, 재부팅 괜히 했다. 상태 매우 안 좋아졌네. 안 돼, 안 돼. 이걸 진행 안 돼. 리방하겠습니다. 귀찮으시겠지만 컴퓨터 재부팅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. 그쵸? 컴퓨터 재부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귀찮게 해드려가지고. 재부팅하고 다시 들어올게요.